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책을 읽어드릴 첫째 딸 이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꼬마 요정과 구두장이 할아버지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aughs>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 착하고 정직한 구두장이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할아버지는 하루 종일 열심히 구두를 만들었지요. 일은 고되었지만 할아버지는 늘 즐거웠어요. 땀 흘려 만든 구두를 신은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뿌듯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할아버지는 점점 더 가난해져만 갔어요. 구두방을 찾은 손님들은 계속 괜히 트집을 잡았지요.
굽이 너무 잘 짰어. 아이, 색깔은 또 왜 이렇게 칙칙하담? 값을 깎아주지 않으면 안 살 테니 알아서들 하시오.
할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싼 값에 구두를 팔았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구두를 열심히 만들어 팔아도 점점 더 가난해질 수밖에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실망하지 않았어요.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오겠지.
할아버지는 매일 정성을 다해 구두를 만들었답니다. 어느덧 할아버지에게는 겨우 구두 한 켤레를 만들 수 있는 가죽만 달랑 남고 말았어요. 어스름한 저녁이 되자 할아버지는 여느 때보다 더욱 정성스럽게 가죽을 손질했어요. 내일 날이 훤히 밝으면 이 가죽으로 마지막 구두를 만들 생각이었지요. 그날 밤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하늘에게 맡기고 편안히 잠자리에 들었답니다. 다음날 아침이 밝았어요. 상쾌한 마음으로 눈을 뜬 할아버지는 일어나자마자 작업대 앞으로 갔지요. 어? 아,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작업대 위에 어젯밤 손질해둔 가죽 대신 말쑥한 구두 한 켤레가 가지런히 놓여있는 게 아니겠어요? 할아버지는 놀라서 입이 떡 벌어졌어요.
아니, 누가 이 새 구두를 만들어 놓은 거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떻게 된 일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할아버지는 구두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여기저기 찬찬히 살펴보았어요. 구두는 아주 아주 꼼꼼하게 잘 만들어져 있었어요. 바늘 하나 잘못 꿰맨 곳이 없었죠.
지금까지 이렇게 멋진 구두는 본 적이 없어. 아주 솜씨 좋은 구두장이가 만든 게 분명해.
잠시 후 구두방 문이 벌컥 열리더니 한 신사가 안으로 들어왔어요. 신사의 눈이 할아버지의 손에 있는 구두를 향했지요.
그 구두 한번 신어봐도 되겠소?
구두를 신어본 신사는 미소를 지었어요.
이렇게 훌륭한 구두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군. 아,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이 구두를 나에게 파시오.
신사는 많은 돈을 내고 구두를 사갔어요. 다른 구두보다 훨씬 더 비싼 값이었지요. 할아버지는 그 돈을 들고 곧장 시장에 가서 구두 두 켤레를 만들 수 있는 가죽을 샀어요. 저녁이 되자 할아버지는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며 가죽을 쓱싹 쑥싹 뚝싹 뚝싹 뚝 예쁘게 잘라놓았지요.
그래, 내일 아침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멋진 구두를 만드는 거야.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다음날 눈을 떠보니 벌써 구두 두 켤레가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그것도 어제처럼 멋지고 근사하게 말이에요.
이런, 분명히 어제와 똑같은 솜씨인데 도대체 누가 만든 걸까?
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우뚱 했어요. 그때 구두방 손님들이 들어왔어요. 손님들은 정말 구두를 보자마자 감탄했죠. 정말 멋진 구두야.
게다가 아주 튼튼해 보이는군.
손님들은 구두가 마음에 쏙 들었는지 많은 돈을 주고서라도 사고 싶어 했죠. 구두 두 켤레는 순식간에 팔려나갔습니다. 할아버지는 구두를 팔아 번 돈으로 가죽을 또 사왔어요.
이거면 구두를 네 켤레는 살 수 있겠어.
할아버지는 들뜬 마음으로 사온 가죽들을 정성스레 손질해 놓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이미 멋진 구두 네 켤레가 만들어져 있었어요.
정말 이상한 일이군. 가죽을 손질해 놓기만 하면 저절로 구두가 만들어진다니 말이야.
신기하게도 이런 일이 계속되었어요. 할아버지가 저녁에 가죽을 손질해 놓으면 이튿날 아침에는 틀림없이 멋진 구두가 만들어져 있었죠. 다음 날에는 8켤레, 그 다음 날에는 18켤레, 그 다음 날에는 그 다음 날에는 32켤레! 구두방을 찾아오는 손님들도 점점 많아져서 할아버지는 마침내 부자가 되었어요. 크리스마스를 며칠 앞둔 밤이었어요. 할아버지는 여느 때처럼 가죽을 손질해 놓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런데 그날따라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한참을 뒤척이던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할멈, 우리는 오늘 밤을 새워서라도 누가 우리를 도와주는지 알아보는 게 어떻겠소?
그러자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끄덕했어요. 두 사람은 구두방에 촛불을 켜놓고 구석에 살짝 몸을 숨겼어요. 그러고는 말똥말똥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았지요. 조금 뒤면 지금까지 구두를 만들어준 사람이 누군지 알게 되겠죠? 땡땡땡. 드디어 12시를 알리는 시계 종이 울렸어요. 그때였어요. 발가벗은 꼬마 요정들이 두 명이 나타나더니 구두방에 팍 작업 뒤에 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할아버지가 손질해둔 가죽으로 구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꼬마 요정들은 가죽 한 땀 한 땀을 꿰매고 뚝딱뚝딱 망치질을 했지요. 아주 능숙하고 재빠른 솜씨였어요. 그 모습을 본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해졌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구두를 만들어준 게...
두 사람은 도저히 꼬마 요정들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꼬마 요정들은 잠시도 쉬지 않고 열심히 구두를 만들었어요. 멋진 구두를 다 만들어 작업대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고서야 비로소 일손이 멈추었지요. 그러고 눈 깜짝한 사이에 나가버렸답니다. 날이 밝자 할머니가 말했어요. 꼬마 요정들의 덕분에 부자가 되었으니 작은 보답이라도 하는 게 어때요? 우리가 고마워야 한다는 마음을 전해줘야죠. 그러자 할아버지가 고개를 또 끄덕끄덕 대답을 했어요.
그럽시다. 그런데 어떻게 보답을 해야 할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머리를 맞대고 한참 고민을 했어요. 아, 좋은 생각이 났어요.
할머니가 갑자기 들뜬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몹시 궁금한 듯 물었죠.
어서 말해보구려. 어떻게 하면 되겠소?
요정들은 옷을 안 입고 다니니 얼마나 춥겠어요. 분명히 발도 꽁꽁 얼었을 거예요. 나는 윗옷과 바지를 만들어줄게요. 따뜻한 양말도 짜주고요. 그동안 당신은 멋진 신발 한 켤레씩 만들어주세요.
그거 좋은 생각이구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꼬마 요정들에게 줄 옷과 신발을 정성껏 만들었답니다. 그날 저녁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작업대 위에 가죽 대신 손수 만든 선물을 올려두었어요. 그러고는 촛불을 켜놓고 구석 자리 잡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 숨어서 기다립시다.
꼬마 요정들이 선물을 보고 얼마나 기뻐할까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설레는 마음을 숨죽여 꼬마 요정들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어느덧 12시를 알리는 종이 울리자 어김없이 꼬마 요정들이 구두방에서 나타났어요. 근데 꼬마 요정이 보기에 오늘은 무언가 이상했어요.
어? 왜 가죽이 없지? 할아버지가 가죽 자르는 걸 깜빡하셨나?
아무리 살펴봐도 가죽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 대신 꼬마 요정들에게 꼭 맞을 듯한 작고 귀여운 옷과 신발이 보였지요.
이게 뭘까?
꼬마 요정들은 몹시 어리둥절했어요. 하지만 곧 배시시 미소를 지었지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주시는 선물인가 봐. 선물이라고? 이야, 신난다.
꼬마 요정들은 재빨리 옷을 입어보았어요. 윗옷과 바지를 입고 멋진 신발까지 신었지요. 멋지게 옷을 차려입은 꼬마 요정들은 옷매 무새를 가다듬으며 말했어요.
에헴, 어때? 말쑥한 신사처럼 보여? 그럼 그렇고 말고. 정말 멋져.
잔뜩 신이 난 꼬마 요정들은 깔깔거리며 구두방 안을 팔짝팔짝 돌아다녔어요. 그러다 춤을 추며 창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날 이후 꼬마 요정들은 다시는 찾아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었어요. 이제는 할아버지가 직접 만든 멋진 구두를 손님들이 앞다투어 사갔습니다. 아, 큰 부자가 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오늘 읽어본 꼬마 요정과 구두장이 할아버지 어때요? 재미있었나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책으로 만나요. 안녕!